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 또 승리와 축복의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2장 46절부터 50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참 귀한 말씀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아온 상황입니다. 사실 오늘 마태복음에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이 내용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에 보면 그 어머니, 예수님의 친족들, 가족들이 예수님을 데리러 왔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걱정이 돼서 예수님을 데리러 온 것입니다. 사실 지금 예수님은 어떤 집 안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하늘의 진리를 가리키고 또 바리새인들과 변론을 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열심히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예수님의 사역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가족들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니까 빨리 데리고 고향으로 가려고 그렇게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누가 내 형제고 내 자매고 어머니냐, 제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육신의 부모님, 어머니나 형제들을 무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그 육신의 어머니를 누구보다도 마음 아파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공경하던 분이셨습니다. 30이 될 때까지 어머니를 아마도 홀 어머니셨을 텐데 어머니를 공경하고 또 공생애 기간도 늘 어머니를 생각하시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자기 어머니, 불쌍한 어머니를 가장 믿을 만한 제자에게 맡기실 만큼 늘 어머니를 생각하고 효도를 하시는 그런 좋은 아들이고 또 좋은 가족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하셨죠. 그러나 아직 어머니도 그렇고 특별히 형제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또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아직 정확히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그냥 걱정돼서 예수님을 빨리 데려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또 특별히 또 우리가 받는 교훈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혈육으로 맺어진 가족들도 중요하지만 믿음으로 맺어진 믿음의 형제자매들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혈육으로 맺어진 우리 형제자매들은, 가족들은 육신의 피로 맺어진 그런 가족이라고 하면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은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그런 형제자매들이죠. 정말 우리가 죽음을 넘어서서 영원토록 함께 살아가야 될 너무 귀한 믿음의 형제자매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족들도 소중히 여기고 가족들도 사랑하고 하지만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그런 일들이 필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래서요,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형제자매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 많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까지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함께 믿음 생활하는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정말 가족처럼 그들을 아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 심지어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 육신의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정말 그분들을 향한 특별한 마음이 있는 것처럼 한 공동체, 특별히 쟌스크릭 한인교회라고 하는 한 믿음의 공동체로 불러주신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우리가 정말 소중히 여기고 그들을 아끼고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쟌스크릭 한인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육신의 형제 못지않게 너무나 놀라운 축복과 사랑과 은혜와 기쁨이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안에 일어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큰 영광 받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해지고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지고 또 놀라운 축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정말 모든 성도님들 단 한 분도 그냥 오신 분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불러서 믿음의 한 공동체로 만들어주신 귀한 형제 자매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 특별히 여러분 구역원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 생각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요즘 이런 상황 때문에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마음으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속히 다 같이 또 만나서 함께 구역 모임도 하고 또 서로 식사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아름다운 교제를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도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좋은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미국 땅에, 그것도 아틀란타에, 그것도 우리 쟌스크릭 한인교회라고 하는 한 믿음의 공동체에 불러 모아주신 귀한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분 한 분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이 어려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온전히 하나가 되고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이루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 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